자기야, 남은 재료는?
당연히 진공포장 해놔야지. 오늘은 몇 킬로야?
87.6.
장난 아니야. 자기야, 살 좀 빼자. 오늘은 단호박 샐러드 만들어줄게.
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빨리 만들어주세요.
기다려. 단호박은 깨끗이 씻어서 큼직하게 썰어주자. 워낙 단단하니까 손 조심하고 전자레인지에 몇 분 돌렸다가 썰어도 좋아.
오, 나 고지혈증 있어서 단호박 먹어야 되는데.
어이구, 그 나이에 자랑이다. 단호박 씨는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조각낸 단호박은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넣어서 15분 정도 쪄주자. 단호박이 익을 동안 끓는 물에 두부를 살짝 데쳐주고 물기를 빼주자. 잘 익은 단호박에 두부를 넣고 포크로 으깨서 섞어주자.
인간적으로 두부는 그만 먹고 싶다. 진심.
그럼 운동해서 살 빼라. 섞은 두부 단호박에 그릭 요거트 3스푼, 올리브오일 1스푼, 레몬즙 1스푼, 다진 마늘 약간, 허브솔트 톡톡해서 잘 섞어주자. 접시에 어린잎 채소를 깔고 그 위에 단호박 샐러드를 예쁘게 올려주고 집에 굴러다니는 견과류 아무거나 부셔서 올려주면 살빠지는 다이어트 도시락 완성!